학생이 총 몇 명 있대, 얘들아? 이백 명 있대. 이백 명이 있는데, 자, 활동 A가 있고 활동 B가 있나 봐. A가 있고 B가 있는데 뭐? A를 신청한 학생은 B를 신청한 학생보다 이십 명이 많았고, 자, 국어를 잘해야죠. 얘가 주어죠. A를 신청한 놈들이 B를 신청한 보다 이십 명이 많았고, 어느 체험도 활동하지 않은 학생은 주어가 얘죠. 아무것도 안 체험, 신청 안 하는 얘네들이죠. 하나 이상 체험한 애들보다 백 명이 더 적었대. 그래서 궁금한 건 A만 신청한 학생 놈들. 내가 궁금한 건 얘야. 순수한 A가 궁금해. 자, 그럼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는 게 좋을까? 선생님이 도와주고 싶은 건 뭐야? 네이밍이야. 뭐라고? 네이밍. 영역별로 네이밍을 하라고. 아, A, B, C, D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 이거를 서술형이 아닌 이상, 서술형이 아닌 이상 선생님처럼 네이밍해서 푸는 게 훨씬 편해. 서술형이면 뭐 이거 해야 되잖아. 막 이거 엔에이, 뭐 엔에이 합집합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서술형이 아니면 객관식으로 풀 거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그냥 네이밍만 해도 간단, 굉장히 간단히 풀려요. 어떻게 풀리냐? 일단 식을 세울게. 첫 번째. 다 더해. 채연아 몇이야? 다 더하면 이백이야. 오, 식 하나 세웠어. 자, 두 번째. A를 신청한 학생은 동현아 뭐야? A를 신청한 학생 뭐야? 어, A 플러스 B는 뭐라고? B를 신청한 학생 뭐죠? 어, B 플러스 C보다 이십 명이 얘가 더 많대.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여기다가 플러스 이십 해주면 되죠? 이렇게 식을 해줄 수 있고. 자, 형찬아. 하나도 신청하지 않은 학생 뭐? 어, D는 어떻게 된 거야? 하나 이상 체험한 애들 뭐? A 플러스 B 플러스 C 보다 얘가 어떻대? 얘네보다 뭐? 백 명이 적었대. 그럼 여기다가 뭐 해주는 게 좋겠어? 그냥 뭐 여기다 마이너스 백 때리면 되려나? 맞아? 얘가 백 명이 적으니까 여기다 백 명 빼기 하면 둘이 등호가 성립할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인정? 어? 그럼 여러분 뭐 할 수 있을까요? 여기 지금 잘 관찰해야죠. 이제 이거를 이제 연립해서 풀어야 돼. 그 내가 궁금한 건 뭔데? A만 신청한 거. 소문자 A의 무슨 값? 와우, 맥시멈 값이 궁금한 거야. 제일 최대값. 응? 제일 최대값. A의 맥시멈 값. 최대값이 뭐죠? 이게 궁금한 거라고. 그럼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싶은 거 있지 않아, 얘들아?
야, 지금 눈에 보이잖아. 뭐가 보여? 지금 얘가 똑같잖아. 지금 여기 두 개가. 그쵸? 아니면 D 대신에 이걸 넣어도 되고. 그럼 여러분 얘를 내가 만약에 K라고 놓으면 K라고 놓으면 두 개 연립하면 되잖아. 이렇게 두 개 연립. 자, 해볼게. 기역식, 니은식, 디귿식이야. 그럼 내가 뭐? 기역이랑 디귿을 연립할게. 그럼 어떻게 돼? D 대신에 얘를 넣어. 케이 백을 넣어. 그럼 어떻게 돼, 얘들아? 이 케이 백이 이백이니까 K는 몇 나와? 몇 나와, 여러분? K는? 백오십 맞아요, 여러분? 넘기면 삼백 나누기 이 하니까. 그치? 그리고 D는 몇이야? 과연 D 몇이야? K가 백오십이니까 바로 빼기만 하면 되잖아. 몇이야? 오십이야. 와우. 그럼 나 여기 지금 구하고 시작하자. 여기 오십구하고 시작했어. 그럼 얘들아, 얘네가 몇인 거야? 야야. 얘네가 몇이야? 얘들아, 백오십이지? 그치? 백오십이야. 그렇죠? 그럼 이제 또 연립을 잘해야 돼. 우리가 궁금한 건 A의 맥시멈 값이라고. A의 맥시멈 값이라고. 그럼 너네가 지금 여기서 방금 만든 게 뭔데? 요 K, 즉 뭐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백오십이라는 걸 만들어냈거든. 그쵸, 여러분? 맞습니까? 하, 그러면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할까? 음, 얘들아, 요 에이비에만 좀 집중해 볼게. 에이비. 그러니까 C는으로 정리해보자. C는으로 정리해봐. 니은을 정리할게. 니은. 어떻게 돼? C는 몇이야? C는 B는 사라지고 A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쓸 수 있네? 인정? 이렇게 쓸 수 있죠. 맞습니까? 그럼 너네 이거 어떻게 돼? 여기다 집어넣게. 여기다 집어넣어. C 대신에. 그럼 어떻게 돼? A 더하기 B 더하기 A 빼기 이십이 백오십이야. 그럼 여러분 이에이 더하기 B는 몇 나와? 백칠십이야. 여기까지 인정? 여기까지 인정? 그럼 얘들아 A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가 백칠십이거든? 그럼 여러분 봐봐요. 얘들아, 요 B가 A가 제일 크려면 B가 몇이면 좋아? 영이면 되잖아. 그렇잖아 얘들아. 순수한 A가 커지려면 얘가 사라지면 될 거 아니야. 이 A는 고정되는데. 그럼 얘들아 얘가 영인 경우 해봐.
If B가 영이면, 무슨 영어 시간도 아니고, 그쵸 여러분? If절이네요. If절. 영이면 이에이가 뭐가 돼? 백칠십이야. 그럼 A는 몇 나와 얘들아? 팔십오야. 근데 문제가 있어 없어? 얘들아 생각해봐. 여기가 팔십오래. 여기가 영이래. 그럼 여긴 몇이면 돼? 백오십 나와야 되니까 몇이야 얘들아? 육십오예요? 육십오야? 문제 생겨 안 생겨? 딱히 없잖아. 그럼 영이어도 되는 거잖아. 뭐 조건에서 뭐 딱히 뭐 어떤 제한이 없잖아. 둘이 겹치는 게 없, 없을 수 없다 이런 얘기 없잖아. 그쵸? 정답이 뭐야? 팔십오야. 정답.